운동은 굵고 짧게 어메 트레이너 김지훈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동작은요, 우리가 어렸을 적 한 번씩은 경험이 있는, 네, 바로 아마 이 동작 때문에 복싱을 시작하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허세펀치의 대명사로 불리는 바로 어퍼컷입니다. 자, 어퍼컷은 공격 자체로 데미지를 줄 수도 있는데 공격 루트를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서 상대를 헷갈리게 만드는 동작입니다. 그런 용도로 더 많이 써요. 결정타를 위해서 포석을 깔아두는 용도로 쓰이죠. 자, 그런 상태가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쪽의 방어가 허술해지기 때문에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에서 어퍼컷으로 KO를 시킨다라는 그런 마음보다는 어퍼컷을 익힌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복싱은 특히 상대방을 KO 시킨다는 마음을 먹는 순간 내가 KO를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KO는 내가 짜놓은 전략 속에서 나오는 거지 내 주먹 한 방에서 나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정말 이 마인드 컨트롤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내가 상대방을 보내려고 마음을 먹는 순간 나도 인식하지 못한 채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모든 동작들이 다 커집니다. 예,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예, 경험해보셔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전략 짜는 법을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 전에 이 모든 기술들을 전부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어퍼컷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붙어서 치는 숏 어퍼, 그리고 잽으로 견제하는 롱 어퍼, 그리고 원투를 뻗듯이 순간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라이트 어퍼, 이렇게 세 가지가 주로 많이 쓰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탁! 탁 하는 숏 어퍼, 붙었을 때 땅땅땅땅 뭐 이렇게 딱 치는 숏 어퍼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견제하다가 잽 치고 견제하다가 탁 이렇게 탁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딱 걷어주는, 가드를 걷어주는 그런 용도의 어퍼가 있고요. 그리고 흐름을 갑자기 깨는 거죠. 이렇게 막 갑자기 하다가 잽으로 주고 딱 배를 치는, 이렇게 순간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어퍼컷 기술이 있죠. 탕탕 이런 식으로 뭐 갑자기 순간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네, one right upper 뭐 이런 식으로 기술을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퍼컷을 얼굴을 맞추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네, 뭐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어퍼컷을 잘 쓰는 선수들은 스텝이 아주 좋거나 뭐 라이트 훅이라든지 뭐 잽이라든지 몸에 롤링이 좋은 선수들이 아주 많습니다. 자, 어퍼컷은 거의 대부분 스트레이트처럼 이렇게 노리는 주먹이라기보다는 막 이렇게 연타 도중에 팡팡팡팡 연타 도중에 빵 하고 정확히 맞거나, 아니면 쑥쑥 하다가 쑥 딱 피하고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빵 body shot을 치거나 뭐 이렇게 해서 KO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퍼컷으로 상대방을 KO 시킬 거야, 이게 아니라 하다가 연타가 나온다는 거예요. 팡팡팡팡팡 팡 했는데 어퍼컷을 맞고 상대방이 떨어졌어. 그 다음에 탕탕 뭐 이렇게 하다가 쓰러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퍼컷이라든지 훅 이런 거는 몸에 그냥 완전히 익혀놔야 됩니다. 그냥 계속 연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하실 때도 그렇고 시합 때도 그렇고 절대 단타로 포인트를 뺀다든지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뭐 잘 해보셔서 알겠지만 복싱은 굉장히 잘 속여야 상대방을 한 대라도 더 맞출 수 있는 거고, 빨라야 되고, 여러 가지 그 테크닉을 다 몸에 갖춰 놔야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어퍼컷은 몸에 완전히 숙지를 시켜놔야 됩니다. 그래서 무의식의 어퍼컷이 나와야 돼요. 뭐 하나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원투를 치고 들어와요. 오른손잡이 선수가. 그러면은 원투 치고 들어오면 스트레이트가 오죠. 그럼 쑥 피했다가 어퍼를 딱 쳐라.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 저 같으면 상대방 원투 치고 들어가면 라이트 훅을 걸고 어퍼를 치고 또 다시 배치고 또 막 딱딱딱딱 또 치고 결국 올라올 것 같아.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는 거예요. 저 같으면은 그냥 라이트 훅 걸고 치고 그냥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굳이 피하고 어퍼를 칠 이유가 크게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기량 차이가 많이 난다면 뭐 연습 삼아 내가 해볼만 하겠지만 굳이 그렇게 모험을 걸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퍼 하나로. 하지만 이 기술이 통했을 때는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상대방은 거의 바닥에 눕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은 어퍼컷을 잘 익히셔야 됩니다. 네, 어깨 힘 빼시고요. 어퍼컷을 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스텝, 원투, 그리고 허리 연습을 완벽하게 마스터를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퍼컷을 연습하실 때 항상 원투랑 훅이랑 같이 컨비네이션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투 같은 경우는 원투, 잽, 잽, 빵 하면서 허리, 스텝 같이 연습을 하잖아요. 그건 이제 단독으로 연습을 하셔도 좋은데 훅이나 어퍼는 같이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연결하는 습관을 처음부터 들이세요. 예, 계속 연결, 연결, 연결. 레프트, 라이트하고 탁 끝내지 말고 원투, 훅 다 배운 거를 다 섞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물론 어퍼를 연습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연습을 하실 때는 원, 투, 훅, 어퍼를 하나의 동작을 만드셔야 돼요. 예를 들어 잽, 잽, 원, 투, 하나, 둘, 셋, 넷, 원, 투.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동작을 만들어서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자, 스텝 뛰면서. 자, 이렇게 이제 잘 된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허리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허리 안 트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허리를 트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허리에 느낌이 오고 상대방을 타격했을 때 힘을 쭉쭉 전달할 수 있는 동력이 바로 허리에서 나옵니다. 꼭 허리 턴 해주면서 다리 턴 해주셔야 됩니다. 레프트 body 연습 많이 하잖아요. Left body 쑥 이거 많이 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의 오른쪽에 중요 장기가 다 있습니다. 심장도 여기 있고 간이 여기 있고 이쪽을 다 있어요. 그래서 left body 같은 경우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left body를 칠 때는 최대한 옆구리를 치세요, 여러분. 여기 이제 갈비뼈 주변에는 이 뼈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정말 푹푹 찔러넣지 않는 이상, 그리고 상대방 호흡이랑 이렇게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은 잘 쓰러지기 힘듭니다. 그래서 옆구리 횡격막 쪽을 때려주는 게 left body shot의 그 목표물이에요. 옆구리 쪽, 최대한 옆구리 쪽을 숙였다가 푹 찔러 넣어주는 거죠. Body shot을 진짜 빨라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퍼의 각도를 먼저 연습을 하세요. 1, 2, 하나, 둘, 셋, 넷, 백 스텝 1, 2, 잽, 잽 이런 식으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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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거 연습하잖아요. 그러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이 돼요. 이렇게 탕 쑤시는 게 되고, 탕 쑤시는 게 되고, 툭툭 퍽퍽 찔러줄 수 있어요. 어퍼가 올리는 게 있고요, 찌르는 어퍼가 있습니다. 치고 들어갈 때는 잽을 주고 찌르듯이 넣어줘야 돼요. 대각선으로 오면서. 네, 이런 것들은 응용 기술이에요. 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기술을 말씀을 계속 드려도 초보분들은 못 따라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각도랑 허리 트는 거를 연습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초보분들은 빨리 때리고는 싶고, 네, 맞추고 싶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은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면은 그래. 막 이렇게. 그래서 훅도 제대로 못 치니까 엄지손가락 다 다쳐가지고 맨날 깁스하는 분들도 있죠. 특히 엄지손가락 많이 다쳐요. 예. 그게 왜냐면은 팔꿈치 각도를 잘 틀어주지 않아서. 예, 어퍼컷 같은 경우는 허리를 못 꺼내니까 다 이렇게 예, 휘둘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퍼컷이 잘 안 통하니까 거의 어퍼컷 기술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싱을 잘 하시려면 스텝이랑 허리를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습관을 들여놔야지 몸이 그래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원투는 단독적으로 연습을 해도 되지만 훅이나 어퍼 같은 경우는 컨비네이션으로 연습을 하세요. 여러분 하나 만드세요, 본인이. 뭐 저 같은 경우는 잽, 잽, 원, 투, 쑥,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한 게 있거든요. 원, 투, 쑥, 하나, 둘, 셋, 넷, 치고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연습을, 레프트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이게 또 돼야지 여기서 이 각은 돼요. 근데 이 각이 안 돼요, 잘. 쇼트가 탁 여기서 탕 쑥쑥 하다가 갑자기 막 하다가 상대방이 붙었어. 그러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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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 나와야 돼. 예, 이런 식으로. 근데 그래서 보면은 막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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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런 거에 맞고 쓰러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내가 상대방을 KO 시키려고 마음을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맨날 평소에 연습했던 그 루틴 안에, 그 전략 안에 상대방이 맞고 떨어지는 거지, 내가 이거 갖다가 보내야겠다라고 하는 순간 그걸 만약에 상대방이 쓰러지지 않으면 내가 더 당황을 하게 돼요. 내가 복싱은 내가 당황하는 모습이 상대방도 알아요. 예, 상대방도 알기 때문에 최대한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해 나가야 돼요. 최대한 빠르게 안 맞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팁을 드리자면, 어퍼의 느낌이 잘 안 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세요. 가발을 올린 상태에서 자, 살짝 무릎을 앉으세요. 무릎을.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뒤꿈치 띄고 있어요, 여기. 예, 오른쪽 뒤꿈치를 가만히 있을 때 띄고 있다고요. 예, 이렇게 절대 같이 뒤꿈치를 딛고 있지 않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오른쪽 뒤꿈치를 띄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같이 스텝을 뛸 때는 양쪽 다 띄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숙였어요, 무릎을. 자, 그럼 여기는 스텝을 제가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띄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올리면서 어퍼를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여섯. 자, 요것도 하나의 어퍼를 좀 익힐 수 있는 조금 리듬이 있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네, 리듬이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라이트 어퍼 같은 경우는 쑥 숙였다가 올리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느낌이 잘 안 나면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느낌이 좀 오면은 항상 양 어퍼 양호 one, two, 하나, 둘, 셋, 넷. One, two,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제 항상 레프트로 꺼내야 되니까 one, two, 쑥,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one, two, 쑥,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섀도우 복싱 할 때도 내가 똑같이 힘을 다 주면 안 돼. 예. 하나, 둘, 셋, 셋, 셋. 안 맞아, 절대. 내가 어떤 걸 맞출 건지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쑥쑥 하다가 훅을 맞출 거다. 툭, 탕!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내가 훅을 맞출 거다. 투, 탕, 탕. 예? 그리고 뭐 어퍼를 맞출 거다. 쑥, 탕, 탕, 탕! 이렇게. 탕! 내가 맞추고 싶은 주먹에 힘을 딱 싣고 그 다음에 자세를 잡아주라는 얘기예요. 항상 연습할 때. 뭐 이거는 이번 강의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다음 강의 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기왕 하는 김에 말씀을 드릴게요. 연습을 하실 때 어떤 동작을 하던 간에 항상 잽.
예, 그게 뭐 견제 잽이 됐던 공격하는 잽이 됐던 항상 치고 나서 잽, 요거 연습하세요. 요 습관 무조건 들이세요, 여러분. 복싱하는데 내가 데미지를 입는 거에 있어서 한 50% 줄여줍니다. 이 동작 하나가. 습관을 일단 들여놓으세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는지 조금 하시다 보면은 아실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체력적으로 되게 많이 힘듭니다. 내가 칠 거 다 치고 나서 잽으로 견제한다는 것 자체가 다시 공격할 수 있는 내 자세를 정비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되게 많이 돼요. 체력 훈련이에요. 이것도 하나의. 여러분들은 항상 치고 나서 레프트를 계속 내주는 거, 좀 멋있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전에서도 써먹을 수 있는 섀도우복싱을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걸음마 단계니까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멋있는 섀도우복싱을 하기 위한 하나의 비법, 레프트로 끝내라는 얘기예요. 항상 끝날 때. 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기술을 말씀을 계속 드려도 초보분들은 못 따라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각도랑 허리 트는 거를 연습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느낌을 허리에 딱 받는 순간 그때부터 제가 가르쳐주는 게 쭉쭉쭉쭉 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계속 강의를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 보면은 한 방에 보내는 법, 어퍼컷 잘 치는 법, 뭐 이런 내용으로 강의를 많이 하시는데 분명 초보분들은 잘 못 따라할 거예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초보분들 뭐 열심히 안 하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렇게 전전긍긍 하다가 그분들의 체육관에 찾아가게 되죠. 하지만 저는 찾아올 곳이 없습니다. 와도 반갑지도 않아요. 네. 제 영상 보고 열심히 하시는 수강생분들이 저에겐 베스트 수강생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영상 보고 빨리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김지훈 트레이너였습니다.